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오늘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심을 기념하는 그런 날입니다. 매년 그 성탄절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12월 25일은 원래 그 로만 캐톨릭이 그 로마의 태양신 미트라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캐톨릭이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그렇게 정하면서 그 사람들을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 날을 그렇게 정했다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활절보다는 성탄절이 더 세속적이고 어떤 상업적인 것에 오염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복음서가 다 예수님의 나심을 나름대로의 관점을 가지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일이죠. 다만 그분의 그 나신 그날과 환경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성탄절 그러면 마음속에 그리는 어떤 그런 환상적이고 좀 약간 뭔가 뿌옇게 몽환적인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것을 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서 어디에 누이셨죠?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여러분, 말구유, 요즘 말구유도 사람 누구라면 굉장히 지저분할 텐데 당시에 말구유는 진짜 뭐 지금으로 따지면 정말 뭐 변기 닦아놓은 거나 별 다름없는 그런 더러운 곳이었다는 걸 아시겠죠? 그분이 나셨다고 해서 그 마구간이 어떤 특별한 장식으로 덮였을 거다. 만약에 주님이 그걸 원하셨다면 아예 왕궁으로 나셨겠지요. 요셉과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에서, 요셉은 임신 안 했죠. 마리아가 임신했죠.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에서 건 거리가 무려 200km 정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200km. 그러니까 만삭이 된 여자가 200km를 걸어서 왔는데 방 하나를 얻지 못하고 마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출산을 한 거죠. 어떤 아름다운 말로 그날을 잘 설명한다 할지라도 그날은 아름다운 날이 아니고 정말 모든 것이 다 굉장히 초라하고 비참한 그런 날이지요. 제가 주일 설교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요, 예수님의 탄생의 키워드 중에 하나는 바로 겸손입니다.
성탄을 좀 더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 성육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말을 좀 듣기 쉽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무슨 뜻이냐면요, 볼 수 없는 존재가 보이도록 나타나셨다, 이런 말입니다. 볼 수 없는 존재가 보이도록 나타났다, 이런 말입니다. 이거를 요즘 잘 쓰는 말로 하면 다운그레이드죠. 다운그레이드도 아주 엄청난 다운그레이드입니다. 다니엘서 4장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풀을 뜯는 짐승으로 변해서 7대를 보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풀 그냥 샐러드도 싫어하잖아요. 애들은 그냥 먹으라고 이렇게 거기다 그 드레싱 뿌려놓은 샐러드도 싫어하는데 풀을 뜯는 짐승이 되어서 한번 풀을 뜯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힘들겠죠. 전 생각만 해도 지금 약간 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어려운데, 그런데 천지를 지으신 천지 만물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본체가 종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거는 진짜 엄청난 다운그레이드인 거죠. 제가 이제 굳이 다운그레이드란 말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에 humiliation이라는 단어가 있고 humility란 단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딱 들어봐도 어디서 많이 이것들이 같은 어근에서 나왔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죠. 그런데 두 말의 단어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Humiliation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굴욕입니다. 굴욕, 모욕을 당하는 거죠. 국어사전적 의미는 뭐냐면요, 남에게 눌려서 업신여김을 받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Humility는 어떤 뜻이 있냐면 겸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의 사전적 의미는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가 있음, 이렇게 국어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굴욕과 겸손이란 말에는요, 둘 다 낮아진다는 뜻이 있는데, 굴욕은 뭐냐면 남이 나를 눌러서 낮추는 거고요, 겸손은 뭐냐면 자기가 자발적으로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똑같은 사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는 humiliation이 되고 하나는 humility가 됩니다. 우주 안에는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진 존재가 두 존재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하나는 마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겸손으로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자기를 낮추셨기 때문에 그렇죠. 마귀는 이 땅에 humiliation으로, 굴욕으로 왔습니다. 왜 그랬냐면 자기는 여기에 오고 싶지 않았는데 주제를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이 우주 안에 갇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높아지려다가 찍혀서 낮아졌고 주님은 스스로 가장 낮은 곳을 찾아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가실 일밖에 남지 않게 된 것이죠. 이렇듯 진짜 겸손한 사람은요, 굴욕당할 일이 없습니다. 이미 자기가 가장 낮은 곳을 찾아간 사람은 더 이상 낮아질 곳이 없기 때문에 굴욕당할 일이 없다는 거죠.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디 잔치에 네가 초대를 받아서 가면 높은 데 앉지 말고 제일 낮은 데 앉아라. 이유가 뭐죠? 높은 데 앉았다가 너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오면 거기서 낮은 곳으로 옮겨질 수 있지만, 낮은 데 앉았다가 그 잔치의 주인이 너를 불러서 여기 높은 곳으로 와라 하면 영광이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오늘 예배 끝나고 여기저기 초대받아갖고 다 가실 텐데 가면 일단 무조건 낮은 자리에 앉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 낮은 자리에 계속 앉아 있으면 혹시라도 거기 계속 앉아 있어도 부끄러울 일이 없지만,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혹시라도 누가 와가지고 여기 자리 좀 비켜주세요. 그럼 얼마나 망신이냐는 거죠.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드리기는 어디 가든지 높은 자리에 앉지 마시고 그 자리에 주인공이 되시지 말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누가 주인공이 돼야 되냐면 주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됩니다. 말을 하는 주체도요, 항상 보면 한참 얘기하고 나면 결국 그 사람이 그 사람 자랑을 했는지 아니면 주님 이야기를 했는지 들어놓고 나서 마음속에 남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 주님 대단하시구나. 우리 주님 정말 사랑이시구나. 우리 주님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섬기셨구나. 이게 마음에 남으면 그 사람은 주님을 점하신 것이고, 야, 저 사람 대단하구나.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 자기를 전한 것이 되는 거죠. 자기가 충분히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자리, 예를 들어서 내 생일 파티라거나 팔순 잔치라거나 구순 잔치라거나 이런 잔치를 한다고 했을 때 거기서도 낮아진 곳을 찾아간다면, 그러면 더 이상 높아질 수 없는 곳에서 하나를 더 높아질 수 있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주님이 그 사람을 높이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힘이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잘하고 좀 그 사람에게 굴복할 때는요, 좀 굴욕감을 느낍니다. 그 힘이 뭐 돈이든 그 사람의 배경이든 뭐 어떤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그 사람에게 굴복을 할 때는요, 마음속으로는 굴욕감을 느끼는 거죠. 아이, 내가 진짜 이게 필요하니까 할 수 없이 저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돈 있던 사람이 돈 없어지면 친구가 다 끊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권력 있던 사람이 권력 없어지면 친구가 다 끊어지는 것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요, 원래 그 겸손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사람이 여전히 남게 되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요, 얼마든지 힘으로 우리를 굴복시킬 수 있으셨습니다. 그죠? 그냥 하늘에서 이런 시커먼 뭐 이런 하고 거기에 번개가 막 치고 거기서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너희를 지은 하나님이다 이러면 모든 사람이 다 거기 굴복하게 돼 있죠. 그러나 그런 굴복은 결국 껍데기만 굴복시키는 거죠. 그분은 그래서 무슨 방법을 택하셨냐면 겸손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밑에서부터 섬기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사신 거죠. 그 겸손의 이유가 정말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데 히브리서 2장 14절부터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읽을 테니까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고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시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육신을 입으신 이유를 우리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육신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자들을 놓아주려 하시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던 우리 인생들에게 부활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잘 보면 여기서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이거밖에 없는 줄 알고 살았었는데 알고 보니 부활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어떻게 해요? 부활의 첫 열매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려니까 죽으셔야만 했고 사람의 몸을 입으셔야만 했던 거죠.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주님이 직접 인생에 당한 시험을 모두 당하셔서 그들을 친히 도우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러려니까 모든 종류의 인생들이 다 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시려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여러분 중에 고통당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시는 그런 분, 환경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이런 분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한 것을 당하셨습니다. 왜요? 여러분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도우시려고. 이것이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고통과 고난을 당하든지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거보다 더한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넉넉히 도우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가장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주님이 이것을 어쩔 수 없이 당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시고 참 후회스러운 것들이 많아요. 자식을 키우면서 또 어머님 아버님 예전에 제가 어떤 불효한 것들을 생각할 때가 참 많지요. 만약에요, 부모 자식이 하는 것처럼 어떤 친구가 자기 친구를 위해서 부모가 하는 것처럼 했다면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한 것처럼 제가 저희 자식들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했다면 아마 저는 성자 소리를 들을 겁니다. 그런데 부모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그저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죠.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일이랄지라도 사랑이라는 이름 가운데서는 모든 것이 말이 된다는 거죠. 기독교의 교리를요, 아무리 이렇게 설명하려고 해도 제가 봐도 중간중간에 논리적으로는 연결고리들이 끊어져 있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하는 사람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받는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요, 그 연결고리들이 다 끊어진 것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사랑이라는 이름 가운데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사랑이라는 이름 가운데서는 모든 것이 다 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가 구주를 생각만 해도라는 찬송이 있는데 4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신학자들이 교리를 몰라서 타락하거나 연구가 부족해서 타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어떤 초신자나 어린아이들이 뭔가를 연구해서 주님을 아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사랑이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말구유에 누이셨는데, 그것이 사랑으로 받아들여진 사람한테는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것이고, 그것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저 세상 사람들이 다 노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날이구나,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사랑을 받은 사람에게만 기독교는 사랑이고 하나님은 사랑이고 성육신이 사랑이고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이 사랑이고 부활하셔서 나중에 심판하시는 것까지 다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교리에 따라서 이렇게 회개하려고 하면요, 요리저리 변호사처럼 다 빠져나갑니다. 그런데요, 주님의 사랑 앞에 서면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내가 십자가의 원수를 행할 때 나를 위해서 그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비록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요, 그 사람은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이게 여러분 한번 마음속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회개하는 마음이 안 생긴다. 그러면 주님의 사랑 앞에 서지 않은 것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남을 억울하게 해놓고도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는 잘못한 것이 없는 것 같은 거죠. 주님의 사랑 앞에 절대로 서지 않는 거죠. 선악과를 따먹은 그 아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항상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불행한 일이 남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항상 회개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고치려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겸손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람도 겸손한 사람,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 옆에 자꾸 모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보니까 겸손한 사람, 사랑을 베푸는 사람 좋아하더라는 거죠. 저도요, 지금 이제 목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길을 걸어가다 보니까 세상에 지금보다 더 필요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이 있다거나 재력이 있다거나 하는 분, 전혀 제 마음에는 그분을 조금 다른 사람보다 더 좋게 보는 마음이 전혀 없고 그저 불쌍한 영혼 중에 하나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겸손한 사람이요. 저분은 볼수록 점점 더 낮아지는구나. 저분은 볼수록 점점 더 남을 섬기는구나. 모든 상황 가운데 자기를 탓하고 자기가 낮아지고 자기가 책임지는구나. 이런 분이 있으면요, 평신도라 할지라도 존경스럽고 그분에게 가까이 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은요, 주님과 하나 되는 곳입니다. 거기 가면 이 땅에서 못 먹어본 맛있는 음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땅에선 도저히 갈 수 없는 그런 리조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땅에서 타볼 수 없는 그런 자동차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그 나라의 기쁨은 주님과 함께 사랑하며 사는 기쁨입니다. 그럼 이 땅에서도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천국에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을 항상 찢어야 됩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기는요, 모든 일에, 특별히 어려운 일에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오신 주님의 형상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겸손과 사랑을 항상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경제적 이런 환경적인 이런 고난이나 자존심 상하는 일이나 관계의 갈등이나 모든 일에 오직 주님을 바꾸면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자기를 바꾸는 회개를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면 마음을 찢는 것이고, 그 찢은 마음 가운데로 주님께서 오시게 되고 주님을 점점 닮아가는 겁니다. 노인이든 아이든요, 주님을 아는 성도는요, 죽을 때까지 날마다 변해야 됩니다. 아멘 아니십니까? 바울 사도가 뭐라고 그랬죠? 내 육신은, 겉사람은 날마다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도다. 바울이기 때문에 아니라 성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해가져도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죠. 변화는요, 고통스러운 겁니다. 자존심 상하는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너무나 희망적인 겁니다. 나이 들어서 이 세상에서는 나이 들면 별 쓸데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여김을 받고 돈 없고 나이 들어서 건강하지 않으면 정말 서럽지만, 주님 안에서는요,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는 게 오히려 더 소망이 된다는 겁니다. 왜요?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닮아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 주어진 것을 오늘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변하시고 겸손해지고 낮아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나신 날을 기념한 이날입니다. 성도로서 저는 보니까 교회 다닌 지 50년 됐는데 50번째 맞이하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어떤 분은 성도로 이번이 처음 맞이하는 성탄절인 분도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들이 주님과 동행하고 그의 겸손과 사랑 때문에 주님 앞에 한 걸음 다 나가는 복된 성탄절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